몇몇 행사를 취소해두자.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황제 폐하 뒤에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느낌이 안 좋아. 뭐 시키면 해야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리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정말 피곤하군. 아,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이 총 팔아버릴. 나? 확실해? 하고 있어. 나한테 불만 있나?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이 안 좋아. 훈련은 됐다고.
건설 불가능한 곳은 확실히 알려주세요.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누가 또 화난 거지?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해결책을 찾아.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나?
그건 베스핀 간헐천이 필요하네.
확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리가 없애주지.
느낌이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알았는데 나한테 불만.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 황제 폐하 확실해? 뒤에 계신. 난 배신자가 아니야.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훈련은 이 총 바라보를 나 이 총 바라보를 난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의뢰를 갚을 수도 있겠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아, 정말 피곤하군. 훈련은 됐다고.
베스핀이 더 필요. 동맹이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나의 자치령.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황제님이십니까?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위험에 처했다.
나의 자치령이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옳든 그르든.
이 전쟁에 인간인의 자리는 없다. 어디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포기해라.
나? 피할 수 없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아, 정말 피곤하군.
어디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훈련은 됐다고.
건설 불가능한 곳은 확실히 알려주라. 동맹이 공격받고 마음대로 해라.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다. 알려줬을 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의뢰를 갚을 수도 있겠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깃발을 휘날리기.
거기 건설하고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갈아입으라,
나의 자치령. 함께 싸우자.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 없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지 그름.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거긴 더 이상 건강한 지점이야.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금방 나타날 겁니다.
깃발을 휘날리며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거기에 더 이상 은혜를 갚을 수 있게 차량
우세놈은 다시 비켜.
장비를 운영할 수 있겠지. 동맹이 더 위험에 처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깃발을 휘날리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모두 길을 함께 싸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위험에 처해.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배쇄진을 쳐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문제 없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력을 얌전히 있으라고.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더 이상
함께 나의 자치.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배쇄진을 쳐야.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대천사가 작전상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가 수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놈을 더 빨리 공격할수록 더 빨리 수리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끝난 겁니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훌륭하시지 말입니다. 뒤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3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이상 발사! 다시 발사! 모조리 다 발사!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됐습니다. 마지막 한 놈만 남았습니다. 완전히 끝내버리시죠.
영 대기. 네, 황제님이십니까?
놈들 발밑에 땅을 방사능에 언제나 승리한다.
내 주위하에서 오염시켜라.
모두 정리.